한 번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나랑 뭐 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 스킨십은 어디까지 괜찮으세요? 그저 농담처럼 들렸던 말들이 어느 순간 당신 마음을 건드린 적 있으셨죠? 안녕하세요. 중장년 정서관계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지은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유부녀들이 남자에게 묻는 절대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되는 7가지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당신도 알게 되실 겁니다. 그 질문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은근한 감정의 고백이었다는 걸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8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1. 지금 나랑 뭐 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 대놓고 묻는 유혹의 결정타. 지금 나랑 뭐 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 이 한마디는 단순한 농담 같지만 그 안엔 수많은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이런 질문은 절대 가벼운 호기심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마음속 상상과 은근한 바람이 쌓여야만 입 밖으로 나올 수 있는 말이죠. 특히 중년의 여성이 이 말을 꺼낸다면 이미 감정의 문은 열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서울에 사는 51세 박 여사님은 어느 날 지인과 단둘이 커피를 마시던 중 그가 갑자기 조용히 묻더랍니다. 지금 나랑 뭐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순간 그녀는 머릿속이 하얘졌다고 해요. 이건 단순한 수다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그녀가 여성으로서 느끼고 있던 끌림을 그도 알고 있었다는 뜻이었죠. 이 질문은 상대의 생각을 시험하는 도구이자 동시에 관계의 방향을 살짝 틀어보려는 시도입니다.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들었다면 당신은 그 사람에게 단순한 친구 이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이런 대사는 마치 금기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자극적으로 다가옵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단순한 호기심이나 충동이 아닙니다. 오랜 외로움, 쌓인 감정, 반복되는 공허함이 만든 작은 틈에서 시작되죠. 이 질문은 그 틈 사이로 스며드는 감정의 진입로가 됩니다. 듣는 순간 수많은 상상이 머릿속을 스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나에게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나도 그에게 끌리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질문이 나온 분위기입니다. 장난처럼 던져졌더라도 그 눈빛과 말투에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그건 단순한 농담이 아닙니다. 이미 감정은 시작됐고 둘 사이의 거리는 한층 가까워졌다는 의미죠. 혹시 누군가가 당신에게 이렇게 물었다면 그냥 웃고 넘기지 마세요. 그 안에 담긴 감정의 진폭을 가늠해 보세요. 그리고 반대로 당신이 이런 질문을 하고 싶은 충동이 생겼다면 이미 그 사람은 당신에게 의미 있는 존재일 가능성이 큽니다. 2. 술 마시면 어떻게 변하세요? 침대까지 상상하게 만드는 질문. 술 마시면 어떻게 변하세요?
이 말은 얼핏 가벼운 대화 주제처럼 들리지만 그 속엔 깊은 유혹의 코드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이성이 묻는다면 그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라 일종의 상상 유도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알고 싶은 게 아니라 그 변화 속에 자신이 끼어들 수 있을지를 묻고 있는 거죠. 경기도에 사는 55세 장 씨는 모임 자리에서 만난 여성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그저 분위기를 띄우려는 줄 알았지만 그녀는 이어서 이렇게 덧붙였다고 합니다. 저는 술 마시면 살짝 들이대는 스타일인데 남자분은 어떠세요? 그 순간 장 씨는 그녀의 눈빛이 심상치 않음을 느꼈죠. 이건 단순한 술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감정과 욕망을 탐색 중이었고 그 탐색의 방향에 장 씨가 있었던 겁니다. 중년의 술자리에서 이런 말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미 삶의 경험이 쌓인 시기, 감정도 조심스럽고 행동도 계산적일 수밖에 없죠. 그런데 술 마시면 어떻게 돼요? 라는 질문은 그 조심스러움을 걷어내는 유일한 기회가 됩니다. 나도 모르게 내 안의 본능을 드러내게 되는 순간, 그 사람과 단둘이 있을 때의 장면까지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되죠. 이 질문은 곧 당신과 술자리를 갖고 싶다는 은밀한 초대일 수도 있습니다. 같이 술을 마시면 나도 당신도 달라질 수 있다는 기대를 품고 던지는 말이죠. 어쩌면 그 변화의 끝에는 좀 더 가까운 거리, 좀 더 깊은 관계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혹은 누군가에게 한 번쯤 던져보고 싶었던 적은요? 이 질문 하나가 만들어내는 긴장감은 단순한 농담 이상입니다. 그 안엔 유혹, 상상, 그리고 감정의 여운이 담겨 있습니다. 3. 스킨십은 어디까지 괜찮아요? 몸과 마음의 경계를 넘보는 신호. 스킨십은 어디까지 괜찮아요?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그 순간부터 둘 사이의 경계선은 흐릿해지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먼저 앞서기 시작했고 이제는 몸의 거리까지 탐색하려는 신호죠. 말은 조심스럽지만 그 안에는 이미 강한 유혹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자영업을 하는 58세 정 씨는 동호회에서 알게 된 여성과 몇 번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서로 편해졌다고 느끼던 어느 날 그녀가 슬쩍 물었습니다. 오빠는 스킨십 어디까지 괜찮으세요? 당황스러웠지만 동시에 가슴 한편이 묘하게 떨렸다고 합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을 덧붙였죠. 저는 손잡는 건 괜찮은데 그 다음은 서로 느낌이 맞아야 되는 거니까요. 그 순간 정 씨는 그녀의 말보다 눈빛에서 더 많은 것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 질문은 당신과 감정적, 육체적으로 가까워질 준비가 되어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단순한 우정이나 가벼운 만남이 아님을 암시하죠. 중년의 이성관계는 더 이상 소년 소녀의 연애처럼 서툴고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경험을 바탕으로 신중하면서도 솔직하게 다가가죠. 이 질문은 그 정직한 욕망의 표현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면 당신은 이미 상대의 머릿속 상상 속에 존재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상상은 단순히 손끝에 머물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다가와도 괜찮을지를 묻는 순간 그 둘 사이엔 이미 마음의 문이 열려있는 셈이죠. 물론 이 질문은 아무에게나 던지는 말이 아닙니다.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오히려 거리를 멀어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누군가가 이런 질문을 해왔다면 그 배경에 깔린 감정의 깊이를 먼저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 사람은 단지 호기심이 아니라 당신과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은 용기를 낸 걸지도 모릅니다. 4. 여자한테 먼저 연락 자주 하세요? 당신이 끌리는 사람인지 확인하는 순간. 여자한테 먼저 연락 자주 하세요? 이 질문이 나왔다면 이미 게임은 시작된 겁니다. 표면적으로는 습관을 묻는 말이지만 사실은 그 여자 자신이 당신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죠. 부산에 사는 47세 김 여사는 직장 동료와 점심을 먹다 이런 질문을 슬쩍 꺼냈습니다. 오빠는 원래 여자한테 먼저 연락 자주 해요? 남자는 잠시 머무시다가 웃으며 대답했죠. 끌리면 먼저 하긴 하죠. 그 말에 그녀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미 답은 들은 셈이었고 이제 그녀는 자신이 그 끌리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려는 중이었습니다. 이 질문은 겉으로는 담담해 보이지만 속으론 엄청난 감정의 스캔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년의 여성은 더 이상 돌아가는 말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관심 있는 사람에게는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그 신호를 확실히 상대에게 전달하는 도구입니다. 또한 이런 질문은 동시에 상대방의 의도를 확인하려는 심리적 체크포인트입니다. 이 사람이 나에게도 호감이 있는 걸까? 그렇다면 이제 조금 더 다가가도 괜찮을까? 그 답을 듣고 싶은 마음이 질문으로 포장되어 나오는 것이죠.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이렇게 물었다면 당신은 이미 그 사람의 관심 대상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녀는 당신의 반응을 통해 앞으로의 관계 방향을 가늠하려는 중입니다. 자주 해요라는 답에는 호감이 묻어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라는 말엔 거리를 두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죠. 어떤 답을 하든 그 순간부터 두 사람 사이엔 미묘한 긴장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 긴장감은 때론 설렘이 되고 때론 관계의 시작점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질문이 나왔다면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있는지, 그녀가 어떤 감정으로 당신을 바라보는지를 느껴보는 것. 그게 중년의 이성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5. 가장 최근에 설렌 적은 언제였어요? 감정을 흔들고 싶을 때 던지는 말. 가장 최근에 설렌 적은 언제였어요? 이 질문은 단순히 추억을 묻는 말이 아닙니다. 사실은 나 때문에 설렌 적은 없나요? 라는 숨겨진 의도를 품은 감정 흔들기의 정석이죠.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이모 씨는 지인 여성과 차를 마시던 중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요즘은 뭐에 설레요? 마지막으로 두근거린 순간이 언제예요? 순간 그는 그녀의 눈빛에서 무언가 다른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 이건 그냥 추억을 떠올리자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 씨의 감정이 얼마나 깨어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혹시 자신이 그 감정을 흔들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도요. 중년 이후의 삶은 감정이 무뎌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반복되는 일상, 익숙한 사람들 속에서 설렘이란 단어는 먼 기억처럼 느껴지곤 하죠. 하지만 그 감정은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있습니다. 다만 누군가가 그 문을 두드려주기 전까지 조용히 잠들어 있을 뿐이죠. 이 질문은 그 감정을 깨우는 노크와도 같습니다. 최근에 설렌 순간을 떠올리게 하고 자연스럽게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이 그 감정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상상을 하게 만듭니다. 이성 간의 대화에서 이 말은 특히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감정의 물꼬를 터주는 계기이자 상대방의 마음을 가볍게 흔드는 매력적인 유도 질문이 되죠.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서도 상대의 감정 깊이를 조심스럽게 측정할 수 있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가장 최근에 언제 설레셨나요? 그 순간을 함께 떠올려줄 사람이 곁에 있었나요? 혹은 지금 그 질문을 꺼낸 사람이 당신에게 설렘을 주고 있는 건 아닐까요? 누군가 당신에게 이 말을 건넸다면 그건 단순한 질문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에 다가가고 싶은 은근한 고백일 수도 있습니다. 6. 주말엔 뭐 하세요? 나랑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의 대사. 주말엔 뭐 하세요? 평범한 질문 같지만 그 속엔 또렷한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당신의 시간표를 알고 싶다는 말은 그 안에 자신이 들어가고 싶은 욕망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성이 묻는다면 그건 사실상 당신과 함께하고 싶다는 은근한 초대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52세 주부 박 여사님은 카페에서 자주 마주치는 남성과 이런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혹시 주말엔 뭐 하세요? 그는 고개를 갸웃하며 대답했죠. 딱히 혼자 영화나 보고 집에 있어요. 그 말에 그녀는 살짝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도 주말에 혼자 있는 거 지겨워졌어요. 같이 밥 한 끼라도 하면 좋을 텐데. 그 순간 평범했던 주말은 조금 특별해질 가능성을 품게 되었죠. 이 질문은 상대의 여가 시간뿐 아니라 감정의 여백을 살펴보려는 의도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외로운지 여유가 있는지 그리고 그 시간 속에 자신이 들어갈 수 있을지를 확인하는 말입니다. 중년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가족과의 약속, 자녀의 일정, 혼자만의 쉼표까지 치밀하게 계획되어 있죠. 그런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다는 건 그만큼 마음이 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이 질문은 서로에 대한 접근 허용 여부를 떠보는 도구입니다. 자신의 일상에 그 사람을 초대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 상대의 일상에 슬며시 발을 들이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혹시 누군가가 당신에게 주말엔 뭐 하세요? 라고 물어왔다면 그건 단순한 일상 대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과 보내는 시간을 꿈꾸고 있다는 은근한 고백일지도 모르죠. 그리고 당신이 누군가에게 그 질문을 던지고 싶어졌다면 마음속에 이미 그 사람을 담고 있는 겁니다. 7. 혼자 살면 외롭지 않아요? 외로움 틈타 감정 파고드는 정서적 유혹. 혼자 살면 외롭지 않아요? 이 질문은 겉으로는 안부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마음속 문을 두드리는 말입니다. 상대의 허전함을 엿보고 그 틈으로 자신의 존재를 밀어넣고 싶은 감정의 유혹이죠. 그리고 이 질문이 이성에게서 나왔다면 그건 분명히 의도를 가진 정서적 접근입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김 여사는 이혼 후 오랜 시간 혼자 지냈습니다. 그녀에게 늘 따뜻하게 대해주던 옆 사무실 남자 직원이 어느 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혼자 살면 외롭지 않으세요? 그 말은 단순한 동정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김 여사의 마음을 알고 싶어 했고 그 안에 자신이 들어갈 자리가 있는지를 떠보는 것이었죠. 중년의 외로움은 젊을 때와는 다릅니다. 소음이 사라진 집, 늦은 밤 불 꺼진 방, 누군가의 목소리가 그리운 순간들. 그런 때에 누군가가 다정한 말투로 이 질문을 던진다면 그건 마음을 열어도 괜찮은지 슬며시 묻는 겁니다. 특히 이 질문은 자신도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는 간접 고백이기도 합니다. 나도 혼자예요. 그래서 당신의 외로움이 이해돼요. 그렇게 공감으로 시작된 대화는 자연스럽게 감정의 공유로 이어지고 그 끝에는 예상치 못한 친밀감이 자리 잡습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 이 질문은 매우 강력한 정서적 도구입니다. 자신의 존재가 상대에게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기대, 그리고 그 위로 속에서 피어날 또 다른 감정의 가능성. 그 모든 것이 외롭지 않으세요? 라는 말 한마디에 담겨 있는 겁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이런 말을 건넸다면 그건 그 사람이 당신을 그냥 스쳐가는 인연으로 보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 안에서 당신은 이미 특별한 위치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질문을 누군가에게 하고 싶어졌다면 그건 이미 그 사람의 외로움이 당신 마음을 흔들었다는 신호일지 모릅니다. 사실 이런 질문들 그냥 하는 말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감정이 숨어 있고 말하지 못한 진심이 조용히 숨겨져 있죠. 누군가가 지금 나랑 뭐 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 라고 물었다면 그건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이미 감정이 자리를 잡았다는 뜻이고, 스킨십은 어디까지 괜찮아요? 라는 질문엔 내가 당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다는 욕망이 담겨 있습니다. 중년의 이성관계는 단순히 설렘이나 호기심으로만 시작되지 않습니다. 쌓인 시간 속의 외로움, 그리고 무심한 듯 건넨 말 한마디에 깊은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야기를 따라오며 떠오른 사람이 있었나요? 혹시 그 사람의 말투나 눈빛이 떠오르셨다면 당신은 이미 누군가에게 마음이 열려 있었던 건지도 모릅니다. 오늘 전해드린 7가지 질문, 사실은 하나의 고백입니다. 그 고백을 받은 당신은 이제 어떤 답을 하시겠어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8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